시작할게. 시작한다. 당시에 카이사 아우구스토로부터 한 칙령이 내려온 세상이 조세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 조세 등록은 쿠레네가 시리아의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실시된 것이었더라. 그때 모든 사람이 각기 자기 고향으로 조세 등록을 하러 가니라. 요셉도 갈릴리 나사렛 성읍에서 유대 다윗의 성읍 즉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가니 이는 그가 다윗 가문의 계열이기 때문이더라. 그가 자기와 정혼한 아내 마리아와 함께 조세 등록을 하러 갔는데 그녀는 아이로 인하여 배가 불렀더라. 다음 누가?
그들이 그곳에 있는 동안 날이 차서 그녀가 해산하게 되었더라. 그리하여 그녀가 자기의 첫아들을 낳아 그를 포대기로 싸서 구유에 누이니 이는 여관에 그들이 둘 방이 없었기 때문이라. 그때 그 고을에 목자들이 있었는데 들에서 묵으면서 밤에 양떼를 지키더라. 그런데 보라, 주의 천사가 그들 위에 임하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이 몹시 두려워하더라.
십 절 읽어.
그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두려워 말라. 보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림이니 이것은 모든 백성을 위한 것이라.
이는 오늘 다윗의 고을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음이니 그분은 주신, 주이신 그리스도시니라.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 잠깐만. 아이, 이것은 너희에게 아 하지 마.
음.
이것은 너희에게 표적이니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라고 하더라. 그때 갑자기 수많은 하늘의 군사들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의 찬양을 찬양하여 말하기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에는 화평이요 사람들에게는 호의로다라고 하고 그 천사들이 그들을 떠나 하늘로 간 후 목자들이 서로 말하기를 우리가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신 이런 일이 일어난 것들을 보자 하고.
그들이 황급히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그 아기를 보더라. 그들이 이 일을 보고 나서 천사가 그 아기에게 관하여 그들에게 한 말을 널리 알렸더니 목자들이 말한 그 일에 대하여 들은 모든 사람이 놀라더라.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되새겨보더라. 목자들은 듣고 본 것이 자기들에게 말한 것과 같으므로 이 모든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드리며 돌아가더라.
제이야, 그렇게 말하지 마.
이
그 후, 그 후 아기의 할례를 위할 일이 되니 그들이 그들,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더라. 이름은 이 이름은 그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에 의하여 이렇게 그렇게 일컫어진 것이라. 그 후 모세의 율법에 왜 그래? 율법에 따라 그녀의 정결례를 위한 날들이 차니 그들은 아기를 주께 드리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더라. 주의 율법에 기록된 바 첫 태생의 남자는 다 주께 거룩하다고 불리리라고 한 것과 같으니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제물을 드리는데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더라. 그런데 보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더라. 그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셨고
성령께서 그에게 계시로 알게 해주셨으니 이는 그가 주의 그리스도 보기 전에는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는 것이라. 그가 성령에 의하여 성전으로 들어오는데 그때 그 부모가 아기 예수를 데려오니 율법의 관례대로 그에게 행하고자 함이더라. 그때 시므온이, 시므온이 자기 두 팔로 그를 안고 하나님을 송축하여 말하기를 주여, 주의 말씀대로 이제는 주의 종을 편안히 가게 하옵소서. 이는 내 눈으로 주의 구원을 보았기 때문이니이다.
이 구원을 모든 백성 앞에 예비하신 것이며 이방인들에게 비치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옵니다 하니 요셉과 주의 모친이 그 아기에 관한 것을 듣고 이상히 여기더라. 또 시므온이 그들을 축복하고 주의 모친 마리아에게 말하기를 보라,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 있는 많은 사람의 패망과 흥성을 위하여 또 비방받을 표적을 위하여 세워졌으니 정녕 칼이 네 자신의 혼을 찌름같이 되어 많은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이 드러나게 되리라고 하더라. 아셀 지파 파누엘의 딸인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가 있었는데 나이가 매우 많더라. 그가 결혼하여 칠 년을 남편과 함께 살았고 과부가 된 지 약 팔십사 년이 되었으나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과 밤낮 금식과 기도로 하나님을 섬기더라. 마침 같은 시간에 그녀가 와서 주께 감사를 드리고 예루살렘에서 구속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그 아기에 관하여 말하더라. 그들이 주의 율법에 따라 모든 것을 마친 후 그들이 마을 갈릴리 나사렛으로 돌아오니라.
아기가 자라매 영 안에서 강건, 강건해, 강건해지고 지혜로 충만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해마다 유월절이면 그의 부모가 예루살렘에 가더라. 그가 열두 살이 되었을 때에 그들이 그 명절과 관례에 따라 예루살렘에 올라왔다가 그 절기가 끝나서 돌아올 때 아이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에 머물렀으나 요셉과 주의 모친은 그것을 모르더라. 그, 그들은 그가 동행자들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다가 친척들과 아는 사람들 중에서 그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들을 찾으니라.
삼 일 후에 성전에서 그를 찾아온데 그가 박사, 박, 박사들 가운데 앉아 그들에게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시더라. 그가 말씀하시는 것은 그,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그의 총명과 답변에 놀라더라. 그, 아, 그들이 그를 보고 깜짝 놀라며 그의 모친이 그에게 말하기를 아들아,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가 네가 걱정하여 너를 찾았나, 찾았다라고 하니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나의 아버지의 일을 해야 될 줄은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하더라. 그러나 그들은 주께서 하시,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나머지 오십일 절, 오십이 절 같이 읽자.
음.
음. 자, 시작한다. 시작. 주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가 나사렛에 오셔서 그들에게 순종하시더라. 그러나 주의 모친은 이 모든 말을 자기 마음속에 간직하더라. 예수께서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의 총회 속에 자라가시더라.
자라가시더라.
아멘. 수고 많이 했고, 야, 그거 저거 많이 먹었어? 아직 생일 잔치 아직 안 했지?
어?
너 할머니, 제, 제이 생일은 아직 안 됐잖아. 그지? 음.
어.
할머니, 할머니 생일은 다음 주 월요일 날이거든, 여기는. 음, 음, 그렇게 알고 있어.
그럼.
어? 이제 돌아오는 구월 이일 날, 그지? 음, 그래.
그럼.
어, 그래. 그러면 저기 케이크 하나 보내. 알았지?
네.
내가 케이크, 케이크 보낼게. 어. <laughs> 알았어. 들어가, 이제. 잘 자고. 또, 또 보자.
바이바이.
바이. 오케이.